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한반도 통일과 평화 여론조사 결과 오늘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엘림넷 나우앤보트가 최근 성인 1,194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조사인데요. 요즘 한국 사회가 통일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 속내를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죠. 첫 질문부터 상당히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어요. 응답자의 거의 80%, 정확히는 79.6%가 통일이 필요하다고 답했는데요. 근데 정작 빨리 통일해야 한다는 의견, 이게 38.6%인데 이거보다 상황이 될 때까지 기다리자 41.0% 이게 더 높게 나타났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통일 자체는 필요하다고 보는데 막 서두를 필요는 없다. 이런 신중론이 약간 더 힘을 얻고 있는 거죠.
네. 필요성은 느끼지만 서두르고 싶지는 않다는 거, 이 지점을 좀 더 봐야겠네요. 특히 세대 간 인식 차이 이게 아주 두드러졌습니다. 30대 이하 젊은 층을 보니까 기다려야 한다는 응답이 40.6%로 빨리 해야 한다 30.8%보다 훨씬 높았고요.
네.
심지어 20대 이하에서는 아예 통일할 필요 없다는 응답도 꽤 높았어요. 22.8%나 됐죠.
반면에 이제 40대 이상에서는 빨리 해야 한다는 응답이 45.2%로 더 높게 나왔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나이 차이라기보다는 살아온 시대적 배경이라 통일 문제에 대한 경험치 같은 게 다른 인식을 만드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경험의 차이.
네, 젊은 세대한테 통일은 당장의 현실 문제라기보다는 뭐랄까 조금 더 먼 미래의 과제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만약 통일을 한다면 어떤 조건이 먼저 갖춰져야 한다고 생각했을까요? 보니까 북한 체제 변화나 민주화, 이게 70.1%로 압도적이었습니다.
네, 가장 높았죠.
그 다음이 북핵 문제 해결 53.1%, 그리고 북한의 대외 개방 47.0% 순서였어요. 이건 뭐 북한의 근본적인 변화 없이는 통일 논의 자체가 어렵다, 이런 인식이 아주 강하게 깔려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목할 점은 이런 선결 과제들이 결국 어떤 방식의 통일을 원하느냐와도 연결된다는 겁니다. 조사 결과를 보면 남한 체제로 통일해야 한다는 선호도가 67.4%로 압도적으로 높거든요.
아, 남한 체제로.
네. 현재 우리가 가진 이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북한이 먼저 변해야 한다, 이런 인식이 반영된 결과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통일이 필요한 이유를 물었을 때도 상당히 현실적인 답변들이 많았어요. 국가안보 위험 해소, 이게 75.6%로 정말 압도적인 1위였고요.
네, 안보.
그 다음이 경제적 번영 62.9%, 정치·사회적 안정 58.5% 순이었습니다.
이 부분이 과거와 좀 달라진 통일 담론을 보여주는 지표일 수 있어요. 과거에는 뭐 민족적 동질성 회복이라던가 이런 가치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안보나 경제적 이익 같은 실리적인 측면.
그렇죠. 실리.
네. 통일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이득을 가져다 줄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관심이 훨씬 커진 거죠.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판단이 우선시되는 경향입니다.
통일 이후의 삶에 대한 전망은 좀 복잡하게 나타났어요. 북한 주민들의 삶은 나아질 거라는 기대, 이게 81.2%로 아주 높거든요.
네, 북한 주민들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전망이 많았죠. 근데 정작 우리, 남한 주민의 삶에 대해서는 지금과 비슷할 것이다. 이게 45.6%로 가장 많았고요.
아, 비슷할 것이다.
네, 심지어 오히려 나빠질 것이라는 우려도 27.1%나 됐습니다. 적지 않죠.
그러네요.
그래 일단은 통일이 북한에게는 분명 좋은 변화겠지만 이걸 추진했을 때 남한 사회가 감당해야 할 어떤 사회적, 경제적 비용, 여기에 대한 현실적인 계산이 깔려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민감할 수 있는 질문이죠. 한반도에서의 전쟁 가능성에 대한 인식을 한번 보죠. 다행히 낮다 또는 매우 낮다는 응답이 총 38.7%로 높다 또는 매우 높다는 응답 총 24.1%보다 많았습니다.
네, 일단은 낮게 보는 시각이 더 우세하긴 합니다.
보통이다가 37.3%로 가장 많았고요. 당장 뭐 전쟁이 날 거다 이런 공포는 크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다만 전쟁 가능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 역시나 북한 내부의 사회적 불안정 심화, 이게 73.3%로 가장 높았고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 68.3%도 높았는데요. 근데 그 외에 중국의 대만 무력 행사 가능성이 50.4%로 상당히 높게 꼽혔다는 점은 좀 의미심장합니다.
아, 대만 문제까지?
네, 그러니까 우리 내부 문제뿐만 아니라 미중 갈등 같은 주변 강대국의 움직임이 한반도 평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인식이 꽤 넓게 퍼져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네, 종합해보면 통일의 당위성 자체에는 대다수가 공감하지만 실행 방식이나 시기에 대해서는 신중한 태도가 우세하고 특히 젊은 세대는 더욱 그렇다는 점.
맞습니다.
그리고 통일을 통해 얻고 싶은 것은 안보와 경제적 실리. 이걸 위해서 북한의 변화를 강하게 요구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통일의 결과가 남북 모두에게 과연 긍정적일지에 대해서는 좀 온도차가 있고 전쟁 위협 인식 자체는 현재로선 높지 않지만 북한 변수와 함께 동북아 정세 변화를 중요한 위험 요인으로 간주하고 있다. 이 정도가 이번 조사의 핵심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결과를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처럼 세대 간의 생각이 다르고 또 현실적인 이유를 앞세우는 경향 속에서 미래의 통일을 위한 공감대, 이걸 어떻게 만들어가야 할까요? 어쩌면 모두가 동의하는 그 성숙된 여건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지 그 정의부터 다시 한번 질문해야 할 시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닌가 싶네요.